우연히 간 그게 더 나한테 뭐라 그럴까, 마음에 탁 와닿는 거 있지. 생각 안 했는데도 어? 갔었네. 어? 생각 안 했던 것도 먹었네. 너무 행복한 거야 그게. 그러니까는 사람이 살면서 내가 가려고 갔는데 거기서 스탑이 됐을 때는 아, 내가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렇구나. 탁 바꿔 생각하면은 정말 행복한 일이 와. 그래.
명랑 해피 할머니로 불리며 긍정 마인드를 전파하고 있는 선우용녀는 촬영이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날 일이 내 맘처럼 풀리지 않아도 생각을 바꾸면 행복이 찾아온다고 말했다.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다. 그리고 나에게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은 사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다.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러한 일에 분노하는 것은 비논리적이라고 말한다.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처한 상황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라고 강조한다. 어긋난 계획, 예상치 못한 사건, 언제까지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들에 신경 쓰고 휘둘리며 살 것인가? 생각을 다른 데로 돌리고 나의 판단을 통제해보자. 해피 할머니 선우용녀의 말처럼 생각을 바꾸면 정말 행복한 일이 당신을 찾아올 것이다. 행복 만능주의에 대한 괴상하지만 냉철한 반격, 행복 강박.